시청자분께서 일드맥스 CONY를 비롯한 ULTY 등이 액면 병합되었다는 속보를 전달해 주셔서 자료를 급하게 찾아봤는데요. 아직 일드맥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발표가 나오지는 않았는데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된 공문을 통해 해당 내용이 확인이 되었는데요. 시행일자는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장 마감 이후이기 때문에 실제 적용은 십이월 일일 월요일부터 시작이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이월 일일부터는 역분할이 반영된 새로운 가격으로 거래가 이루어지며 투자자 계좌에 실질적으로 표시되는 시점은 증권사마다 하루 이틀 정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액면병합은 말 그대로 주식을 합치다라는 의미이고요. 주식수를 줄이고 이티에프의 순자산 가치는 비례해서 상승을 시키는 행위입니다. 액면병합은 주식 역분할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보통 이티에프의 주가가 십 달러나 오 달러 이내로 떨어지면 높은 배당량만큼 주가가 줄어들어 소멸될 위기가 있을 때 보통 많이 진행을 합니다. 이티에프의 액면병합은 해당 이티에프의 성과에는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ULTY 백 주를 들고 있는 주주라면 그 사람의 주식수는 열 주로 십분의 일로 줄어들고 십일월 이십팔일 장 마감 후 액면병합 당시 ULTY 주가가 사 달러라면 주가는 열 배가 되어 사십 달러가 됩니다. 주주분들이 궁금해하는 액면병합 후 배당률이 삭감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들도 많이 하는데 일드맥스에서 안내한 내용으로는 배당률에는 큰 변동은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번 일 대 십 액면병합 대상 이티에프는 총 일곱 개 이티에프인데요. 그룹 원의 주배당 이티에프인 ULTY와 그룹 투에 속한 CONY를 포함한 여섯 개 이티에프가 해당됩니다. 공통점은 모두 주가가 크게 하락해서 현재 오 달러 내외 수준에 머물고 있다는 점이며 CONY를 제외한 대부분의 이티에프가 출시 이후 큰 폭의 마이너스 성과를 기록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테슬라, 엔비디아, 코인베이스를 숏으로 베팅하는 이티에프가 무려 세 개나 포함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숏베팅의 황제 마이클 버리가 은퇴를 한 것처럼 숏 전략으로 꾸준히 수익을 내기 어렵듯 일드맥스의 숏 기반 이티에프들 역시 성과가 매우 부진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액면 병합이 단행되면 먼저 병합 이후 이티에프의 거래량과 유동성이 정상적으로 유지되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액면 병합은 단순히 주당 가격을 조정하는 기술적인 조치이기 때문에 병합 직후에는 일시적으로 거래량이 줄거나 스프레드 폭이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살펴보며 매수 매도 시점에 불리함이 없는지 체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해당 이티에프의 기초자산이 향후에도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을지 단기 성과와 중장기 성장 가능성을 함께 판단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기초자산의 방향성이 약하거나 변동성이 커지면 배당 전략 이티에프의 성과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시장 상황과 기초자산의 펀더멘탈을 지속적으로 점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액면 병합은 이티에프가 시장에서 생존력을 유지하기 위해 선택하는 기술적 조치일 뿐입니다. 실제 투자 성과를 좌우하는 핵심은 과거 티에스엘와이 사례에서 확인할 수 있듯 액면 병합 자체가 아니라 기초자산의 성과입니다. 다만 증권가에서는 전통적으로 액면 병합을 실시한 주식이나 이티에프에 대해 부정적인 시선을 갖는 경우가 정말 많죠. 유동성 저하나 장기 성과 부진과 연결된 사례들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투자자는 액면 병합 발표만 보고 과도하게 불안해할 필요는 없지만 시장 심리 및 투자자 선호 변화가 거래량과 가격 안정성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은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몇 달 전 일드맥스 씨이오가 인터뷰에서 액면 병합은 가능한 한 자제하겠다 이렇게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서 결국 피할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경험이 많은 배당 투자자분들이라면 일드맥스 일부 이티에프들의 이런 액면 병합을 미리 사전에 어느 정도 예측하셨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황금별의 부자노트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covered call인 큐아이엘디와 엑스와이엘디부터 주가도 성장하는 covered call인 디보, 매월 주가의 일 퍼센트를 배당으로 지급해주는 고정배당 이티에프인 에스피와이아이, covered call 이티에프의 전성시대를 활짝 연 제피와 제피큐, 지피아이엑스와 지피아이큐에 이어 이천이십이 년부터 혜성처럼 새롭게 등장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초고배당률 이티에프들인 일드맥스의 티에스엘와이, 엠브이디와이, CONY, 엠에스티와이, 제로풋 옵션이라는 초고배당률 이티에프, 그리고 월배당에서 주배당이라는 또 하나의 혁신을 만들어낸 라운드 일의 엑스디티이 등 수많은 covered call의 이티에프들. 도대체 covered call이란 어떤 전략이고 이런 다양한 이티에프 중에 어떤 이티에프를 골라서 투자해야 하는지, 경험이 적은 투자자분들은 covered call의 전략부터 covered call 이티에프의 성과 분석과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해야 하는지 잘 이해하기가 어려우실 텐데요.
십일월 이십구일 토요일에는 서울 광화문에서 법인을 설립해 일드맥스 등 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며 양도세와 종합소득세 절세하는 법인으로 미국 주식 투자하기 오프라인 스터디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covered call 이티에프의 원리를 쉽게 설명드리고 각각 이티에프의 성과 비교 및 맞춤형 투자 전략에 대한 스터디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황금별의 부자노트 블로그로 들어오셔서 스터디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